시편 성경 강해 백사십삼 편입니다. 옛날 기억, 첫째 대지, 기도를 들어달라고 함 일 절, 둘째, 주의 종을 심판치 말기를 구함 이 절에서 사 절, 셋째, 옛날을 기억하고 주를 사모함 오 절에서 칠 절, 넷째, 아침에 주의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함 팔 절에서 구 절, 다섯 번째, 환난에서 건져내어 평안을 달라고 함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주의 진실과 의를 의지하여 자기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마귀에게 속아 넘어갑니다. 진실은 하나님이 자기 언약에 대하여 신실하심을 가리키고 의는 복음적 약속의 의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이 절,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치 마소서. 주의 목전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이므로 자기에게 긍휼을 베풀어 심판하지 말아 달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주의 목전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으니 자기의 부족한 것을 용서해 주시고 징계의 심판을 거두어 달라고 다윗이 간구한 것입니다. 삼 절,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흑암한 곳에 거하게 하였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원수들이 다윗을 가혹하게 핍박하여 심령에 심한 타격을 주어 이미 죽은 지 오랜 자와 같이 흑암 속에 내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러한 다윗을 권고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심령이 상하고 마음속이 참담했습니다. 참담하다는 것은 마음이 평안치 못하고 어찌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오 절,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묵상하며 주의 손의 행사를 생각하고. 성도는 핍박 가운데서 고난이 심할 때 과거에 하나님에게서 어떻게 역사해 주셨으며 어떻게 구원하여 주셨는가를 기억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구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소망을 가지고 용기를 내어 믿음을 지키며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내어버린 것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며 어떻게 역사하여 주셨는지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며 힘을 얻어 고난을 승리적으로 통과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권고해 주십니다.
육 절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다윗이 심한 고통 가운데서 낙심치 않고 메마른 땅이 단비를 기다리듯 하나님께서 권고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음같이 갓난아이가 젖을 사모하는 것 같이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가까이 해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며 구원해 주십니다. 팔 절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들미니이다. 다윗은 아침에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아침에 기도를 많이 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받기 위하여 힘썼습니다. 아침에 은혜와 진리를 받아야 그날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매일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여 말씀을 받고 힘써 기도해야 승리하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한 말씀을 받고 주를 의지하고 사는 자는 아무리 험악한 세상이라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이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걸어가려고 하는 소원을 가지고 하는 기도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찾아 그 길로 행해야 합니다. 성도가 자기의 생각과 자기 뜻대로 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믿음에서 떠나게 됩니다. 내 영혼을 주께 받듦이니이다. 이것은 자기 영혼을 주께 쳐둔다는 뜻인데 곧 영혼을 주님께 기울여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생활을 가리킵니다. 그때 주님이 가까워지고 주께서 생명과 힘과 위로가 되어주시고 영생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구 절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환난 때에 주께 피하여 숨어 있으면서 주님께 건져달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성도가 주께 피하여 있으면 하나님의 권고가 있고 원수가 손대지 못하고 환난 풍파 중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십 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케 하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다윗이 하나님께 나를 가르쳐 주의 뜻대로 행하게 해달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살려는 데서 나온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힘썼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 그 뜻대로 행하려고 힘썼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마음이 주의 마음에 합한 것입니다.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이는 평탄한 길, 평안한 곳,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칠 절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에 평안하기를 힘쓰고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고 했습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 평안하여야 구원 운동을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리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가 평안하기를 기도해야 되고 우리나라가 안정된 국가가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운동을 잘해 나갈 수 있습니다. 십일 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다윗은 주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를 살려주시고 주의 의로 자기의 영혼을 건져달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전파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자기를 살려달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성도의 사는 목적이요 모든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십이 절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중에 주의 종이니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기 때문에 모든 원수들을 심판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이 잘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열방에 높아지겠기 때문입니다. 아멘.